네, 노브랜드 버거를 빅데이터로 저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준비하느라 시간이 꽤 <laughs> 많이 걸리긴 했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께 좀 데이터로 노브랜드 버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노브랜드 버거의 현재 위치가 어느 정도구나, 사람들이 지금 노브랜드에 관심을 갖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사람 많다야. 1900원, 1900원, 2900원, 3900원.
아,
엄청 싸지, 1900원.
와,
이걸로 충분하다고 이렇게 광고하잖아. 1,000원 들어가면 엄청 잘 될 것 같은데? 뭐 어차피 강남도 굉장히 잘 되니까. 사람 많다야. 이렇게 다 칸막이 해놨네. 칸막이도 다 해놨네. 자리들도 강남 이게 다 해놨어.
네.
이따 사람 많겠다, 야. 어때? 어때?
너무 잘해놨어요. 자리도 완벽하고,
디자인도 이쁘고.
네. 안 될 이유가 없는데?
안 될 이유가 없어? 그냥 카페랑 달라가지고, 그냥 카페는 아예 지금 뭐 그 매장에서 못 먹잖아. 근데 여기는 패스트푸드는 매장에서 먹어.
음,
근데 커피만은 못 팔고 햄버거랑 같이 팔아야 돼. 그게 허가 기준이야.
음, 음.
그러니까는 버거가 더 팔리겠지. 그러니까 <laughs> 패스트푸드가 더 오히려 매출이 논하는 거야. 배달도 배달인데다가 매장에서 햄버거를 안 먹어도 되는데 카페에서 미팅을 못 하니까 일로 와서 미팅하고, 그래서 매출이 더 많이 늘어나는 거야. 저 포장해서 가잖아. 자, 이 데이터로 본 노브랜드 버거 괜찮을까? 이렇게 제목을 제가 한번 달아봤습니다. 이제 차근히 한번 살펴볼까요? 노브랜드 버거가 얼만큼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고 있는지. 자, 네이버에서 한 달 검색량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가 이 파워포인트 자료를 이렇게 지금 만들었는데요. 일단 여기 맨 위에 있는 것부터 보시죠. 제가 오늘 날짜로 제가 데이터를 뽑아봤습니다.
메뉴에 이 맥도날드 보겠습니다. 맥도날드가 모바일 검색량이 한 달에 무려 81만 8,300건. 이게 별로 감이 잘 안 오시겠지만 어마어마하게 많은 검색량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치킨이라는 단어를 많이 검색하거든요. 치킨의 한 달 모바일 검색량이 한 3만 건 정도가 됩니다. 한 30만 건 정도가 되는데 그거에 비해서 거의 한 3배 정도 가까운 검색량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얼만큼 많이 맥도날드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건지 이 빅데이터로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한 달 네이버 맥도날드의 모바일 검색량은 81만 8,300건이었고요. 그리고 뒤를 이어서 버거킹입니다. 버거킹이 72만 9,400건의 모바일 검색량을 보여줬고요. 맘스터치입니다. 맘스터치 굉장히 좋아하시죠? 예, 맘스터치가 굉장히 1,000개 이상의 가맹점이 늘어났는데요. 이게 한 달 모바일 검색량 역시 많습니다. 69만 3,900건. 롯데리아가 54만 7,100건입니다. 롯데리아도 꽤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 보시면 이 빨간 박스 안에 그려져 있는 이 노브랜드 버거가 모바일 검색량이 27만 9,200건입니다. 이 지금 나머지 이 4개의 브랜드, 맥도날드와 버거킹과 맘스터치와 롯데리아에 비해서는 적은 숫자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맥도날드가 80만, 버거킹이 70만, 맘스터치도 거의 70만, 롯데리아가 거의 55만에 가깝습니다. 그거에 반해서 노브랜드 버거가 27만 9,200건이니까 얼마 안 되네? 에게 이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뒷장을 보여주시면, 자, 요 그 데이터를 보시면 점포수가 맥도날드가 전국의 점포수가 447개입니다. 그리고 버거킹이 406개, 맘스터치가 1000개를 넘었죠. 이 버거 전문점 중에서는 가장 많은 점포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1329개. 네, 롯데리아 모르는 사람이 없죠. 1286개입니다. 이거에 반해서 노브랜드 버거는 서울 수도권을 중심으로 신세계에서 지금 올해는 좀 적극적으로 가맹 전개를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67개밖에 안 됩니다. 100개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맘스터치 1329개에 비해서는 네, 몇 개죠? 네, 10분의 1도 안 됩니다. 네, 롯데리아 1286개에서 10분의 1도 안 되고요. 네, 맥도날드와 버거킹이 지금 400개대가 되는데 여기도 거의 한 8배, 한 8분의 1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27만 9,200건 한 달 모바일 검색량이 약 한 30만 건 가깝죠. 그러면 롯데리아의 불과 2분의 1밖에 안 돼요. 지금 그래서 이거 감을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잡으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한번 나눠봤습니다. 모바일 검색량을 가지고 점포수를 나눠봤어요. 그랬더니 지금 한눈에 그냥 보이시죠? 노브랜드 버거가 단연 앞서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모바일 27만 9,200건을 이 67개로 나눠봤더니 한 개 점포당 모바일 검색량은 4,167건이 일어났다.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계산하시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 롯데리아가 그 중에서 가장 뒤처지고 있습니다. 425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점포 한 건당 425건의 한 달 모바일 검색량이 일어났다. 그냥 이렇게 편하게 단순하게 계산해 보면 노브랜드 버거가 맥도날드와 버거킹, 맘스터치, 롯데리아보다 훨씬 많은 모바일 검색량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그만큼 최근에 이 노브랜드 버거가 상당한 이슈를 일으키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제가 저희 신입 직원, 천안에서 온 신입 직원과 함께 역삼역의 노브랜드 버거를 일부러 간 게 아니고요. 역삼역에 저희가 상권을 보러 갔다가 노브랜드 버거가 있어 저희 직원에게 노브랜드 아니? 그랬더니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같이 그럼 들어가 보자. 이렇게 해서 제가 노브랜드 버거를 가지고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요. 어쨌든 지금 그 67개는 저희 신입 직원이 천안에서 태어나서 천안에서 계속 자랐는데 천안에는 지금 노브랜드가 없답니다. 물론 그 친구 말이 그래요. 실제로 지금 노브랜드가 천안에 없는지는 제가 살펴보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만큼 서울에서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요. 지금 67개밖에 점포수가 확보되어 있지 않지만 모바일 검색량이 무려 한 달에 27만 9,200건이 일어난다는 것. 다시 말해서 지금 모바일 검색량당 점포수를 나눠봤는데 한 점포당 4,167건의 모바일 검색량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지금 노브랜드 버거가 꽤 인기를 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자, 이 노브랜드 버거 키워드 노브랜드 버거를 네이버에서 검색한 양을 이렇게 1년 그래프를 제가 살펴봤습니다. 2020년 1월 달에 약 한 10만 건 정도 조회수가 됐던 것이 지금 보시다시피 우상향입니다. 지난달 2020년 12월까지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지금 이 우상향 그래프는 앞으로 쭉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글쎄요, 이 정도 추세라면 올해 안에, 올해에 70만 건, 80만 건까지 조회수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요 옅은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것이 PC고요. 이 초록색이 지금 모바일 검색량입니다. 그래서 지난달 12월 달에 29만 건 정도 모바일량이 올라왔으니까 노브랜드 버거의 현재 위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전국에 사실 이게 아직 가맹점이 나가 있지 않은 상황이지만 수도권을 중심으로 참 그런데요. 이 점포수는 제가 인터넷에서 그 다음 지도를 기반으로 해서 점포수를 제가 살펴본 거고요. 또 혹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제가 오늘 날짜 2021년 1월 16일 날짜로 이렇게 점포수를 확인한 건데 혹시 그래도 모르니까 점포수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노브랜드 버거가 이렇게 매달 지금 2020년 1월부터 2020년 12월까지 계속 한 달 모바일 검색량이 올라가고 있다는 건 가맹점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이 노브랜드가 회자가 되고 있다는 것을 네이버 검색량 가지고도 충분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제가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맥도날드, 그러면 맥도날드의 이 검색량 추이는 어떤 것이냐, 어떨까? 제가 한번 봤습니다. 자, 이 맥도날드는 이렇게 지금 1년간의 모바일 검색량을 봤는데요. 거의 뭐 비슷하게, 이렇게 89만 2,100건 정도를 지난달에 검색량을 보여줬는데, 보면 2020년도에 1월 달에 한 60만 건이 됐던 것이 점점 올라서 2020년 4월 달에 거의 100만 건까지 찍었다가 그 다음에 5월 달부터는 약 한 80만 건 정도 이렇게 평균적으로 한 달 모바일 검색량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버거킹입니다. 버거킹 지난달 76만 7,400건의 조회량을 기록을 했는데, 여기에 지금 그래프를 보시는 것과 같이 거의 비슷하게 70만 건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맘스터치입니다. 맘스터치도 어떤 달은 좀 80만까지 조회 검색량을 기록을 했지만 지금 보시면 거의 평균적으로 한 60만 건 정도 이렇게 한 달 모바일 검색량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롯데리아도 크게 이렇게 무난하게 등락폭이 크지 않게 이렇게 비슷하게 50만 건 정도의 모바일 검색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노브랜드 버거가 최근에 신세계에서 만들어서 초저가 전문점을 표방을 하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가맹 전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넘어가 볼까요? 자, 그럼 노브랜드 버거에 대해서 잠깐 좀 살펴볼게요. 네, 신세계 푸드, 비즈 인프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싱과 생산 가공, 보관 물류 등 식재료 납품과 관련된 핵심 기능을 수직 계열화해서 높은 품질과 가격 경쟁력을 제공하고 있다. 이런 그 강점을 예비 창업자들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패스트푸드 메인 브랜드인 M사, B사라고 하는 거 보니까요. 맥도날드와 버거킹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미트 패티 공급을 통한 품질 경쟁력을 보유했다. 이 신세계푸드에서 맥도날드와 버거킹의 이 고기 패티를 공급을 했었나 보군요. 그래서 그 품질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 적과의 동침이 됐군요. 자, 그리고 글로벌 top 커피 브랜드 S사 베이커리. 네. 그냥 짐작하실 수 있죠. 신세계에서 스타벅스가 신세계에서 가져온 거라서 이건 스타벅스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글로벌 top 커피 <laughs> 브랜드인 것으로 보니까 스타벅스의 사의 베이커리 그리고 샌드위치류를 노브랜드 버거에 접목하고 있다는 뜻 같고요. 메뉴 개발 및 공급에서 증명된 메뉴 개발 능력. 야, 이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굉장히 큰 강점을 보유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스타벅스의 그동안 1999년도에 스타벅스를 신세계에서 가지고 들어왔으니까요. 벌써 한 21년이 된 거고, 21년인가 22년 차가 들어가네요. 20여 년간의 스타벅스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신세계가 더더군다나 맥도날드와 버거킹의 미트 패티를 공급했던 이 경쟁력을 가지고 있으니 이 모든 것을 아울러서 하나의 버거 전문점을 만드는 데 집약을 했다. 그래서 이 초저가 버거 전문점인 노브랜드 버거를 탄생을 시켰다. 그러니 경쟁력을 갖출 수밖에 없다. 지금 이런 그 팩트만 봐도 경쟁력을 갖추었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까요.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품질 중심의 매입 채널 자체 구축을 하고 있고, 시세 급등락 영향을 최소화시켰다. 그만큼 이제 바잉 파워, 그러니까 엄청난 양의 그 상품의 재료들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가격에 대한 그 등락이 크게 없다. 이런 것을 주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세계푸드가 워낙 그 유통 채널을 갖고 있으니까요. 안정적인 상품을 공급하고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말고 우리 노브랜드 버거의 가맹점주가 되어주세요 라고 이렇게 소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수공장, 이천공장, 오산공장, 야, 공장도 많네요. 자, 그리고 이 대한민국 대표 유통기업을 지향하는 신세계그룹의 유통 채널과 마케팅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다. 국내 매입, 글로벌 소싱, 그리고 식품 제조 상품 등 업계 최고의 식품 유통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 대형마트, 편의점 등과 연계하여 다양한 형태의 HMR 식품 생산 공급하고 있다.
야, 이 브랜드만 해도 어마어마하네요. 이마트, 이마트24, 스타필드, 그리고 신세계, 노브랜드, 피콕, 그리고 글로벌 top 커피 브랜드 스타벅스. 이것을 신세계에서 보유하고 있으니까, 야, 그냥 이의 브랜드만 봐도 그냥 예비 창업자는 그냥 꽂히겠네요. 야, 이렇게 하니까 대기업은 무시무시하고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 대기업이 이 브랜드력과 유통 채널, 그리고 바잉 파워를 기반으로, 야, 이렇게 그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만들어 버리면, 웬만한 그냥 그 비슷한 업종의 브랜드는, 뭐, 이거는 뭐, 상대가 안 되겠네요. 상대가. 자, 이제 제가 그 궁금한 또 이제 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브랜드 버거의 홈페이지 가보니까요. 가맹비를 봤으면 가맹비가 1,500만 원.